자, 중국의 단체 관광 관련주 두 번째, 네, 건강기능식품, 피부미용, 화장품입니다. 돈을 조금 더 이제 많이 쓸 때 이런 제품들을 어, 찾게 되죠. 자, 케이팝 스타처럼 이뻐지고 싶어요. 중국 이공삼공들이 현재 우리나라 건강기능식품에 대한 어, 꾸준한 수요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중국 천연지 한국 제품 선호도도 좋다. 사실 뭐 우리나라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굉장히 서로를 좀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품에 대한 어, 퀄리티가 또 우리나라가 괜찮기 때문에 어, 좋은 어, 결과가 나온 것 같고, 건강기능식품은 여러분들 노바렉스만 보시면 됩니다. 그냥 일 등입니다. 일 등. 우리나라에서 일 등 어, 기업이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물론 이제 노바렉스라든가 그 후발주들이 많이 쫓아오긴 하지만은 일 등 기업으로서의 모멘텀을 가졌다. 다만 컨센서스로 봤을 때는 지금이 딱 적정가입니다. 그러니까 건강기능식품 자체가 성장률이 그렇게 큰 것도 아니고, 네, 뭐 수출력이 좋긴 하지만은 막 그렇게 큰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저는 좀 적정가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공략하기보다는 좀 떨어졌을 때 다시 한번 더 고려해 보는 게 좋다라고 생각되고, 이렇게 종목들이 진짜 <laughs> 많죠. 네, 건강, 특히 제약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건기식을 같이 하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렇게 종목들이 굉장히 많고, 어, 종근당 바이오도 괜찮죠. 네, 특히 뭐 아시겠지만은 종근당 어, 프로바이오틱스 굉장히 많이 흥하지 않습니까? 락토핏, <laughs> 네. 락토핏 이거 광고 굉장히 유명하죠. 그래서 어, 락토핏으로 굉장히 유명하기 때문에 이것도 좀 이제 흥행이 나올 수 있다는 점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청담글로벌, 네, 나쁘지 않습니다. 어, 성장률이 좀 괜찮은 회사 중에 하나예요. 내년에 성장률이 어, 굉장히 좀 기대가 되는 회사입니다. 올해 매출액 영업이익률 십 퍼센트대, 십삼 퍼센트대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어, 충분히 좀 커버리지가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돼서 저는 청담글로벌 일 픽으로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뭐 코스맥스 엔비티, 네, 뭐 나쁘지 않다. 네, 그리고 콜마비엔에이치 나쁘지 않은데 지금 좀 많이 꺾여버린 어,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어, 노바렉스는 좀 조정이 나올 때, 그리고 좀 만약 공격적으로 한다 그러면은 팔천 원 정도 구간까지 조정 나오면은 청담글로벌 한번 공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되고요. 네, 그리고 어 이제 의료관광, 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중국 관광객뿐만 아니고 정말 많은 셀럽들이 한국에 찾아가지고 우리나라 피부과를 관리하는데, 외국인 환자가 많이 찾은 진료과 탑 파이브 중에 피부과가 압도적입니다. 우리나라 정말 성형이라든가 피부과 정말 잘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오고 있고, 일본 그 다음에 중국이다. 그래서 이번에 중국 관광객들이 어, 이 의료관광을 위해서 돈을 많이 쓸 수 있고, 최근 뭐 킴 카다시안까지 이렇게 인증하게 되면서 많은 셀럽들이 한국을 이용하고 있다. 그래서 미용기기 관련 테마주도 사실 뭐 대장은 뭡니까 여러분들? 리쥬란, 네, 파마 리서치죠. 근데 이거 너무 비싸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뭐 오십만 원이 넘기 때문에 어, 물론 지금 여전히 증권가에서 이 리쥬, 그, 파마 리서치 목표가가 팔십만 원이 넘습니다.
굉장히 높지만은 저는 약간 좀 틈새 시장을 좋아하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아스테라시스, 네, 보시면은 좀 괜찮을 것 같다. 그래서 어, 오히려 이제 너무 좀 어, 초대형주를 좀 사기 힘드신 분들은 아스테라시스 성장률이 좀 괜찮아요. 그래서 저는 아스테라시스 같은 경우도 만 이천 원부터 만 삼천 원 정도까지 조정, 한 만 이천 원 정도 조정 나오면은 한번 공략해 보시는 게 될 것 같고, 어, 이게 좀 꽤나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화장품 관련 테마주는 뭐 사실 여러분들 볼 필요 없죠. 에이피알이랑 달바글로벌, 네, 요거 두 개만 보시면 됩니다. 특히, 어, 달바글로벌이랑 에이피알 특징이 뭐냐면은, 어, 좀 이제 펀드들, 대, 그 글로벌 기업들이 여기 많이 들어와요. 특히 에이피알 같은 경우는 또, 어, 모건스탠리가 지분 확보를 또 했죠. 네, 확보하게 되면서, 어, 최근에 또 급등이, 이거, 이거 영상 제가 이거 올려드린 다음에 십 퍼센트 넘게 올랐을 겁니다. 좀 많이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는데, 어, 그래도 여전히 목표가가 이십이만 원대 아직 지금, 어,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다시 한번 더 드리고 싶어요. 아, 이거, 아, 이십팔만 원대 죄송합니다. 이십팔만 원부터 삼십만 원까지 있기 때문에 아직도 목표가가 좀 많이 남아있다. 실제로 성장률이 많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매출액이 연평균 이십, 매출액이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 네, 가이던스 컨센서스 치면은 이십, 삼십 퍼센트예요, 성장률이 여러분들. 이십, 삼십 퍼센트짜리 지금 우리나라 대형주 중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에이피알에 대한 목표가가 계속 높아진다고 좀 생각하시면은 될 것 같고, 코스맥스도 꽤나 괜찮은 기업입니다. 특히, 어, 최근에 이제 싱가포르 또 구국펀드가 좀 들어오면서, 어, 나쁘지 않게 모멘텀 가져갈 수 있다. 이것도 이제 이십일만 원 정도 조정 나오면 하면 되는데, 비싸다 하시는 분들은 네, 어, 에이피알 쪽으로 그냥 오히려 좀 비중 가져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어, 에이피알 어차피 사실 건데 그거 못 사시면은 뭐 파마 리서치도 괜찮고, 그게 아니면은 저 제가 좀 이때까지 여러 종목들을 봤지만은 약간, 어, 만 삼천 원 구간대 지금 의료케어, 의료 헬스케어 관련해 가지고 급등이 나오지 않았고 성장률도 괜찮고 하는 종목은 아스테라시스밖에 남지 않았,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아스테라시스 저는 최우선 종목으로 좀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